여러분, 지금 손에 들고 계신 그 진한 차 한 잔. 오늘 밤 여러분을 화장실로 몇 번이나 보낼지 아십니까? 십 배 해독 붓기 즉시 아웃. 이런 자극적인 문구들이 귀를 즐겁게 하는 동안 여러분의 신장은 조용히 지쳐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십오 년간 수분 대사와 신장 건강을 연구해온 박사 김태연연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컵 속 내용물을 완전히 바꿔드리겠습니다. 칠 일 뒤 발목 둘레 마이너스 영 점 팔 센티미터 야간요 일 회 감소를 만들 연하게 낮에 나눠서 루틴을 지금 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마시는 진한 차 한 잔이 밤에 깬 잠 한 번으로 돌아옵니다. 오늘 끊으면 오늘 밤이 달라집니다. 제가 드릴 원칙은 단 세 가지입니다. 연하게 우리고 낮에 마시고 나눠서 마시는 것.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누구나 칠 일 안에 체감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차가 몸에 좋다는 말 맞습니다. 하지만 물 대용까지는 아닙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죠. 좋은 것도 지나치면 독이 됩니다. 오늘 저는 그 경계선을 정확히 그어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밤부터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특별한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선의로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건강을 위해 차를 마시고 해독을 위해 더 진하게 우리고 붓기를 빼려고 더 자주 마셨죠. 그런데 왜 오후만 되면 발목에 양말 자국이 선명하게 남을까요? 왜 밤에는 화장실을 두세 번씩 가게 될까요? 왜 아침이면 손가락이 뻑뻑해서 반지가 잘 빠지지 않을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수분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 하루에 맹물은 몇 잔이나 드시나요? 제가 만난 직장인 정민호님은 오십팔 세였습니다. 그분은 스스로를 건강 모범생이라고 불렀어요. 카페인은 줄이고 단 음료는 끊었습니다. 대신 몸에 좋다는 차들을 일과에 촘촘히 배치했어요. 출근길엔 진하게 우려낸 보리차 보온병 한 개. 점심 후엔 옥수수 수염차 오백 밀리리터. 퇴근 전엔 결명자차 두 잔. 물은 싱거워서 잘 안 넘어간다는 말과 함께 하루 수분의 대부분을 차로 채웠습니다. 카페인이 없으니 무해할 거라 믿었어요. 해독이니 붓기 해결이니 하는 제목의 영상과 광고는 그 믿음의 날개를 달아줬습니다. 그런데 변화는 예상과 달랐어요. 오후 네 시만 되면 양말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발목이 무거워졌어요. 밤에는 화장실을 두세 번 들락거리며 잠이 자주 깼습니다. 아침엔 손가락이 뻑뻑해서 반지가 잘 빠지지 않았어요.
건강검진 결과에서 신장 기능 수치 코멘트를 보고 불안해졌습니다. 하지만 해결책으로 더 진한 차, 더 잦은 차를 선택했어요. 더 많이 마시면 낫겠지 하는 생각이었죠. 그분은 선의로 최선을 다했지만 방향은 조금 어긋나 있었습니다. 첫 상담에서 저는 단 하나만 물었습니다. 맹물은 하루에 얼마나 드시나요? 정민호님은 한참을 계산하더니 거의 한 컵이라고 답했어요. 기록해보니 사실상 영에서 이백 밀리리터였습니다. 반면 차는 진했습니다. 우리는 시간은 길었어요. 재우림을 반복해서 성분 농도가 높아져 있었습니다. 카페인이 없다는 안도감 뒤에는 또 다른 변수들이 숨어 있었어요. 차마다 다른 이뇨 작용이 있습니다. 전해질 변동도 있어요. 개인의 민감도도 다릅니다. 저녁 시간대 섭취가 겹치면 야간요와 수면 분절이 늘어날 수 있거든요. 신장은 과장된 약속보다 담백한 물과 완만한 리듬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복잡한 처방 대신 루틴의 역할을 재배치했습니다. 첫째, 아침 기상 후 삼백 밀리리터 미지근한 맹물로 시작. 둘째, 낮 시간대에만 아주 연한 보리차를 허용. 티백 한 개로 팔백에서 천 밀리리터를 만듭니다. 육십에서 구십 초만 우리고 재우림은 금지했어요. 셋째, 옥수수 수염이나 결명자 같은 약차는 증상이 있을 때만 간헐적으로 일 회 이백 밀리리터 이내로 제한했습니다. 넷째, 저녁 이후엔 따뜻한 물만 혹은 레몬 한두 조각을 띄운 연한 물만 허용했어요. 핵심은 차를 악당 취급하는 게 아닙니다. 보조로 돌려놓는 것이었어요. 물 칠십 퍼센트 더하기 연한 차 삼십 퍼센트. 이 단순한 비율만 지켰습니다. 낮 칠십 퍼센트 더하기 저녁 삼십 퍼센트. 이 시간 배분만 지켜도 몸은 빠르게 반응합니다. 일주일 뒤 그분은 메시지를 보냈어요. 밤에 한 번만 깬다고요. 발목 둘레는 같은 시간대 기준 영 점 팔 센티미터 줄었습니다. 아침 손 붓기도 덜했어요. 특별한 보충제도 없었습니다. 고가의 기기도 없었어요. 컵 속의 내용을 연하게 바꿨습니다. 시간대를 낮으로 옮겼어요. 총량을 균형 있게 나눴을 뿐입니다. 우리가 흔히 빠지는 함정은 좋은 것 더 많이입니다. 그러나 생리학의 기본은 적절한 진하기와 타이밍이에요. 정민호님의 사례는 많은 분들이 겪는 혼란을 비춥니다. 광고와 영상은 강한 약속을 내세웁니다. 우리는 선의로 따라합니다. 그 결과 수면, 배뇨, 부종처럼 일상 체감 지표가 나빠지는 역설을 겪게 되죠. 오늘은 이 역설을 끝내기 위해 단순하지만 강력한 루틴을 제시합니다. 여러분의 목표는 물을 기본으로 차는 보조로입니다. 불안을 자극하는 문구가 아니라 몸의 신호로 평가합시다. 칠 일이면 충분합니다. 컵의 색이 옅어지고 밤에 잠이 깊어질 때 우리는 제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연하게 낮에 나눠서. 저녁은 따뜻한 물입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컵 스케줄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수분 균형과 직접 연결되는 음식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오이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이는 수분 함량이 정말 높습니다. 갈증 완화와 총 수분 섭취량 증가에 도움이 되는 저에너지 식품이에요. 수분이 많은 채소와 과일은 체수분 유지에 기여합니다. 포만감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는 생활습관 연구들이 여러 차례 보고됐어요. 제가 만난 분 중에 오후만 되면 짠 과자를 즐기시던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오이 스틱으로 대체하면서 갈증 악순환이 줄었어요. 물 섭취가 자연히 늘어났습니다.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한 접시면 충분해요. 백오십에서 이백 그램 정도입니다. 소금 대신 레몬즙이나 허브로 풍미를 보완하세요. 다만 신장 질환이나 신부전 등으로 수분 제한이 필요하신 분들은 총수분 목표 내에서 조절하셔야 합니다. 오늘 간식을 오이 한 접시로 바꾸면 물 한 잔을 더 쉽게 마실 준비가 되지 않을까요? 다음은 배입니다. 생과로 드시거나 희석한 배즙으로 드셔도 좋아요. 배는 수분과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습니다. 목 넘김이 편해요. 달콤함 욕구를 낮춰줍니다. 그래서 야간 음료 갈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죠. 수분이 풍부한 과일 섭취가 배뇨 패턴에 긍정적 연관을 보였습니다. 총수분 섭취에도 도움이 된다는 관찰 결과들이 있어요. 밤중에 갈증으로 단차를 찾으시던 분이 계셨습니다. 배 반 개로 단맛을 충족하고 따뜻한 물로 마무리하면서 야간뇨가 감소했어요. 생과 반 개 또는 배즙과 물을 일 대 삼 비율로 섞으세요. 백오십 밀리리터 이하로 드시되 취침 두 시간 전까지만 드세요. 당뇨가 있으시거나 칼륨 제한 식이가 필요하신 분들은 양과 시간을 개별적으로 조정하셔야 합니다. 단맛이 필요할 때 희석 원칙을 지키며 만족을 얻을 수 있을까요? 세 번째는 보리입니다. 보리밥과 연한 보리차를 함께 활용하시면 좋아요. 전곡 보리의 베타글루칸은 포만감에 기여합니다. 연하게 우려낸 보리차는 일상 수분 보충용으로 무난해요. 전곡 섭취가 대사 건강 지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근거들이 계속 축적되고 있어요. 점심을 보리 삼십 퍼센트 혼합밥으로 바꾸신 분이 계셨습니다. 오후 단음료나 진한 차 욕구가 감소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보리밥은 삼십 퍼센트 혼합부터 시작하세요. 보리차는 티백 한 개로 팔백에서 천 밀리리터를 만듭니다.
육십에서 구십 초만 우리세요. 재우림은 절대 금지입니다. 글루텐이나 보리 알레르기가 있으시거나 위장이 민감하신 분들은 개인화가 필요해요. 지금 보리차의 색을 삼십 퍼센트만 옅게 만들면 어떨까요? 밤중에 깨는 횟수도 삼십 퍼센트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레몬입니다. 레몬 워터로 활용하시면 정말 좋아요. 약한 산미와 향이 물의 기호도를 높입니다. 맹물 습관 정착을 돕는 다리 역할을 해요. 약한 향이나 맛을 더한 물이 총수분 섭취를 늘릴 수 있습니다. 이런 생활습관 연구들이 보고됐어요. 물이 싱겁다고 하시던 분이 계셨습니다. 레몬 한두 조각을 띄운 따뜻한 물로 전환했어요. 하루 물 섭취를 오백 밀리리터나 늘리셨습니다. 레몬 한두 조각에 따뜻한 물 삼백 밀리리터를 부으세요. 빨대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양치는 전후 삼십 분 간격을 두세요. 위식도 역류가 있으시거나 법랑질이 민감하신 분들은 농도와 빈도를 조절하세요. 필요하면 중단하셔야 해요. 오늘 한 잔의 향이 내일 맹물 한 잔을 쉽게 만든다면 시도해 볼 이유가 충분하지 않을까요? 기억하세요. 연하게 낮에 나눠서. 저녁은 따뜻한 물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음식을 활용하시면 물 섭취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그런데 음식만으로는 부족해요. 이제 수분 루틴 전체를 어떻게 표준화하고 관리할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분 루틴을 표준화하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기본 목표는 여러분의 체중 킬로그램에 삼십 밀리리터를 곱한 양입니다. 땀을 많이 흘리거나 운동을 하면 조정하세요. 날씨가 더우면 오백에서 천 밀리리터를 더하거나 빼세요. 신장이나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혈압약 중에서도 특정 종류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세요. 개인화가 필요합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해요. 알람을 다섯 개 설정하세요. 아침 삼백 밀리리터, 오전 삼백 밀리리터, 점심 삼백 밀리리터, 오후 삼백 밀리리터, 저녁 이백에서 삼백 밀리리터로 나눠서 드세요. 물 칠십 퍼센트에 연한 차 삼십 퍼센트 비율을 지키시면 됩니다. 오늘 여러분의 총 목표 밀리리터는 얼마인가요? 스마트폰 알람은 설정되어 있나요? 지금 바로 설정하시면 내일부터 달라집니다. 두 번째는 진하기 관리입니다. 이게 정말 핵심이에요. 같은 차라도 우리기 시간에 따라 달라집니다. 물량에 따라서도 달라져요. 성분 농도가 두 배에서 다섯 배까지 차이가 납니다. 옥수수 수염이나 결명자 같은 약차는 주의하세요. 상시가 아니라 간헐적 사용이 원칙이에요. 티백 한 개로 팔백에서 천 밀리리터를 만드세요. 육십에서 구십 초만 우리고 즉시 건지세요. 색이 진하면 물을 추가로 부어서 희석하시면 됩니다. 오늘 마신 첫 잔의 색을 사진으로 기록해 보세요.
칠 일 뒤 얼마나 옅어졌는지 비교해 볼까요? 이게 가장 확실한 피드백입니다. 세 번째는 타이밍입니다. 낮은 허용하고 밤은 절제하는 겁니다. 야간뇨는 수면 질을 직접 저하시켜요. 자극성 음료를 저녁에 섭취하면 잠이 자주 깨는 분절 수면을 유발합니다. 취침 전에 삼백 밀리리터 이상을 급하게 마시지 마세요. 산미가 있는 음료도 피하세요. 역류나 야간뇨가 악화될 수 있어요. 총량의 칠십 퍼센트를 오후 여섯 시 이전에 드세요. 삼십 퍼센트를 그 이후로 배분하시면 됩니다. 저녁은 따뜻한 물을 우선으로 하세요. 오늘 저녁 컵을 반잔으로 줄여도 불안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낮에 충분히 채워야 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네 번째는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입니다. 짠 음식은 갈증을 유발합니다. 체액 저류도 동시에 일으켜요. 수분 관리의 절반은 사실 짠맛 관리입니다. 만성 신장 질환이 있으시거나 칼륨 제한 식이를 하시는 분들은 주의하세요. 과일이나 대체염 사용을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해요. 국이나 찌개 국물은 절반만 드세요. 집밥 소금은 삼십 퍼센트 감량하세요. 허브나 식초로 풍미를 보완하시면 됩니다. 오늘 메뉴에서 국물 한 번만 덜어내 보세요. 오후 발목 자국이 달라지는지 확인해 볼까요? 다섯 번째는 카페인, 알코올, 당음료입니다. 카페인과 알코올은 이뇨를 유발합니다. 탈수를 일으킬 수 있어요. 고당 음료는 수면 질을 떨어뜨립니다. 수면 장애가 있으시거나 혈압이 불안정하신 분들은 특히 주의하세요. 카페인은 오전에만 드세요. 일 회 이백 밀리리터 이하로 제한하세요. 알코올은 주 이 회 이하로 줄이세요. 당음료는 희석하거나 과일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오늘 오후 커피 한 잔을 연한 보리차로 바꾸면 어떨까요? 오늘 밤 수면이 삼십 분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시도해 보실 가치가 있어요. 기억하세요. 연하게 낮에 나눠서. 저녁은 따뜻한 물입니다. 이 다섯 가지만 지키시면 칠 일 안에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제 오늘 배운 모든 내용을 어떻게 실천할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차를 끊기가 아닙니다. 차의 역할을 물의 보조로 되돌리는 겁니다. 연하게 낮에 나눠서. 이 세 가지 원칙만 지키세요. 내일 아침 눈을 뜨면 먼저 미지근한 맹물 삼백 밀리리터 한 잔부터 시작하세요. 그 다음엔 연한 보리차를 낮 시간에만 드세요. 저녁엔 따뜻한 물로 마무리합니다. 레몬 한두 조각을 띄운 물도 좋아요. 일주일만 꾸준히 하면서 다음을 기록해 보세요. 오후 발목 자국을 줄자로 재거나 사진으로 찍으세요. 밤중요 횟수를 세어보세요. 아침 손가락 붓기를 체크하세요. 오후 피곤감도 기록하세요. 몸이 가장 정직한 피드백을 줍니다. 옥수수 수염이나 결명자 같은 약차는 매일 진하게 드시면 안 됩니다. 증상이 있을 때만 간헐적으로 드세요. 이백 밀리리터 내외로만 드시면 됩니다.
색이 진하면 물을 더 타서 희석하세요. 총 수분 목표는 체중 킬로그램에 삼십 밀리리터를 곱한 값입니다. 이걸 기준으로 시작하세요. 더운 날이나 운동한 날에는 오백에서 천 밀리리터를 더하세요. 심장이나 신장 질환이 있으시거나 이뇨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개인화가 필요합니다. 저녁 일곱 시 이후 자극성 음료는 최대한 피하세요. 진한 차나 카페인, 알코올 말입니다. 취침 전 급음은 반잔 이하로 제한하세요. 수면이 바뀌면 다음 날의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혈압도 달라져요. 나트륨을 함께 줄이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오늘의 국물은 절반만 드세요. 간은 삼십 퍼센트 덜하세요. 허브나 식초, 레몬으로 풍미를 보완하시면 됩니다. 물이 싱겁다고 느끼신다면 향만 살짝 더하세요. 레몬이나 허브를 활용하세요. 상온물로 맹물 적응을 도우세요. 법랑질 보호를 위해 빨대를 사용하시고 양치는 삼십 분 뒤에 하세요. 칠 일 체크포인트입니다. 밤중요가 일 회 줄었나요? 발목 둘레가 영 점 오 센티미터 이상 감소했나요? 아침 손가락 압박감이 덜한가요? 셋 중 하나라도 변했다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계신 겁니다. 변화가 미미해도 낙담하지 마세요. 수분 루틴은 이 주에서 육 주에 걸쳐 체화됩니다. 주 단위로 진하기를 한 단계씩 더 옅게 만드세요. 물의 비중을 십 퍼센트씩 늘리세요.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진한 차를 물처럼 마시면 야간요가 늘어납니다. 수면이 분절되고 낮 피로가 쌓여요. 나트륨이 높으면 갈증과 부종이 악순환을 만듭니다. 신장에 부담이 갑니다. 타이밍을 무시하고 저녁에 자극성 음료를 마시면 다음날 아침 컨디션이 무너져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효과는 이렇습니다. 연한 차와 맹물의 균형을 맞추면 야간요가 줄어듭니다. 수면이 깊어져요. 낮에 충분히 마시고 저녁을 절제하면 아침 붓기가 사라집니다. 하루 컨디션이 안정돼요. 나트륨을 줄이고 칼륨을 적절히 유지하면 혈압이 안정됩니다. 신장 부담이 줄어들어요. 연하게 낮에 나눠서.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립니다. 지금 휴대폰을 꺼내세요. 알람 다섯 개를 설정하세요. 아침, 오전, 점심, 오후, 저녁. 작은 알람이 신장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약이 됩니다. 체크리스트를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아침 맹물 삼백 밀리리터. 티백은 육십에서 구십 초만. 낮 칠십 퍼센트, 저녁 삼십 퍼센트. 취침 전 반잔 이하. 이 네 가지만 지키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수면과 배뇨의 관계를 더 깊이 파고들겠습니다. 왜 어떤 분들은 밤에 한 번도 안 깨고 어떤 분들은 세 번씩 깨는지 알려드릴게요. 그 차이를 만드는 결정적 요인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십시오. 건강차의 함정은 좋다더라는 정보의 과잉입니다.
여러분의 신장은 단순함을 원합니다. 내일도 맹물로 시작하세요. 연함을 기준으로 하루를 설계하세요. 본 영상은 일반 건강정보입니다. 만성 신장질환, 신부전, 이뇨제 복용자는 주치의와 개인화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칠 일 뒤 변화를 댓글에 한 줄로 남겨주세요. 발목 둘레는 얼마나 줄었나요? 야간뇨는 몇 회 감소했나요? 여러분의 솔직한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